안녕하세요. 가을이 익어가는 사랑의 날, 수요일 아침입니다. 길을 잃으면 길을 아는 사람에게, 먼저 가본 사람에게 주저없이 물어보시고요. 가야 할 곳 어디인지 늘 잊지 않고 그 목적지를 향해 망설임 없이 힘찬 발걸음 내딛는 시작의 아침, 사랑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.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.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, 오늘은요, 낙엽 발자국입니다. 가을이 깊어지면 단풍의 화려함도 바닥을 향해 떨구고 뒹구는 낙엽은 갈 길 잃고 가지를 향해 눈길만 남긴다. 갈 길 모르면 나무에게 물어보렴. 너를 떨구고 묵묵히 내려보고 있는 나무에게. 길을 잃으면 부는 바람 발길 따라 함께 걸어보렴. 가야 할 곳 늘 잊지 않고 너와 함께하고 있으니까. 내딛는 발걸음, 사랑 듬뿍한 발자국들 끊임없이 이어지고 걸음걸음마다 너의 희망이 되고 행복이 되길 바라며. 이 글은요, 아침 삼 분 공감 윤정근 작가님의 글이었습니다. 글 구성 윤정근, 낭송 이온겸.